미국의 유명한 골프 제임스 라버트스 씨는 골프는 인간의 지문과 같아서 결코 똑같은 샷을 구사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파워 스윙을 구사하는 아놀드 파머, 페이드 샷을 구사했던 리치 로비노 선수도 마찬가지고 또 심지어 팔자 스윙을 하는 짐 퓨릭도 각자 다른 스윙으로 자신의 영역을 구축한 선수로 유명합니다. 그러나 그린 주위에서 이루어지는 숏게임 기술만은 체형에 상관없이 한결같이 똑같은 원칙을 고수해야만 합니다. 그린 주위의 칩샷에 대해서 어떤 원칙을 가지고 연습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함께 하겠습니다. 평소 그린 주위의 칩샷 연습을 어떻게 하시나요?
보통 칩샷 연습은 거의 없었고요.
네네.
이런 상황에 닿으면 피칭을 들고 퍼터하듯이 늘 그렇게 해왔어요.
보통의 주말 골프들이 그린 주위에서 숏게임 연습을 그냥 막연하게 아무런 목적도 없이 연습을 하기 때문에 실제 연습을 하지만은 실전에서 도움을 받지 못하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린 주위의 칩샷은 반드시 원칙이 있습니다. 이 원칙은 스코어를 내는 아주 절대적인 요인이 되기 때문에 꼭 잘 확인을 해 보셔야 됩니다.
네.
자, 우선 대부분의 주말 골프들은 이 샷을 하기 전에 특히 이제 우리가 핀에 붙여야 한다는 이런 강박관념 때문에 불필요하게 꽉 잡습니다.
그렇죠. 예. 예.
한번 잡아보시죠. 이렇게 꽉 잡게 되면은 유연한 스윙이 안 되고 이런 식이 되죠.
네. 예, 경직돼 있고 세게 치게 되고.
부드럽지가 않고, 그죠? 근데 그린주의 칩샷을 구사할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그립을 가볍게 잡아서 클럽 헤드 무게를 느껴야 됩니다.
아.
클럽 헤드 무게를 느끼는 소리 평소에 많이 들어봤지만 참 막연하죠.
예.
근데 우리가 이렇게 끝을 한번 잡아보세요. 이렇게 끝을 잡고 그네처럼 흔들어 보면은 어때요? 이 헤드 무게 느낄 수 있죠?
너무 부드럽게.
부드럽게 느껴지죠?
예.
예. 이게 바로 스윙입니다. 스윙. 그네죠. 그네.
아.
왔다 갔다 하는 느낌으로 이렇게 했을 때 헤드 무게를 느낄 수가 있죠. 많은 주말 골퍼들은 손목을 많이 쓰면서 손으로 치려고 그러죠.
예.
그렇게 했을 때는 강약 조절도 안 되고 또 거리감도 안 나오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많이 비유를 하는 것이 왜 목욕탕에서 새 치약 뚜껑을 열고 치약 그립을 잡았을 때 치약을 잡고 이렇게 스윙을 했을 때 치약이 흘러나오지 않을 정도 상상할 수가 있어요.
네. 예. 아. 예, 예.
그만큼 가볍게 잡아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프로 골프들은 실제 그린 주위에서 연습을 할 때 그냥 막연하게 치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경직되는 것을 풀기 위해서 여기 보는 것 같이 볼을 한 개 한 개 약 6cm 간격으로 놓고 이제 그냥 뭐 노래 부르듯이 아주 자연스럽게 치는데 제가 한번 해볼 테니까 한번 보시고 한번 따라 해보세요.
네. 네. 아.
그냥 자연스럽게 아무런 부담을 갖지 말고 그냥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거 아무런 부담 없죠. 보세요.
예.
그냥 뭐 생각하지 말고 그냥 노래 부르 치는 거예요. 걸어가면서 부담이 없죠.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이 아무런 부담 없이 이렇게 보낼 수 있는 거죠.
네. 네.
똑같은 리듬, 뭐 전혀 부담 없지 않습니까? 왔다 갔다 하면서 한번 치보세요.
그러니까 바닥 쓸듯이, 예, 청소하듯이 가야 되는 것 같은데.
그렇죠. 예, 예. 천천히, 더 천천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왔다.
똑같은 힘이죠. 예.
네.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재밌고요.
재밌죠? <laughs>
그리고 너무 제가 부드럽게 치니까 이 채 무게를 정말 느낄 수가 있는데요.
예. 느낄 수가 있죠.
예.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경직되지 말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일관성 가지고 스윙을 함으로써 우선 클럽 헤드 무게를 느낄 수 있는 것이죠.
네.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손목이 많이 꺾어지지 않을까요?
많이 꺾이지죠.
예.
그것도 참 좋은 질문인데, 그 다음에 실제 때리면서 이 손목이 돌아가는데 이런 것은 아주 쉽게 또 고칠 수가 있죠.
네.
실내에서나 집에서나 그냥 이런 뭐 8번이나 9번 아이언을 잡고 왼손은 샤프트에 걸치고 그립은 팔뚝 전체에 이렇게 타치한 상태에서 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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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만약에 손목이 움직이면 이 떨어져 버리죠.
예, 예.
그죠? 그래서 이런 연습도 크게 도움이 됩니다. 자, 오른손 열중시하고, 자, 천천히 체중은 60% 왼쪽에 싣고 그냥 팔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러죠.
네. 네. 왔다 갔다.
손목이 움직일 수가 없죠.
예. 예.
왔다.
항상 리듬을 타면서 모든 샷을 연습하니까 이 스윙이 훨씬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예. 훨씬 도움이 되죠. 예. 그래서 또 이런 방법도 있어요. 이렇게 해서 샤프트 두 개를 이렇게 연결해 가지고 집에서 이렇게 이 뒤쪽 이 클럽 헤드 이쪽에 붙이는 거죠.
네. 네.
이렇게 이걸 타치한 상태에서 붙어있는 상태로 스윙하면 되죠.
예.
만약에 손목이 움직이면 이렇게 때리게 되죠. 이렇게 떨어져서.
예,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서 왔다 갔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번 해보시죠.
그렇죠.
자, 제 두 개를 연결해서 두 손을 잡고 이제 잡고, 자, 이렇게 했을 때, 네, 스윙할 때 고정돼 있죠.
두 손으로 이렇게 하는 거죠. 아, 예. 예, 고정돼 있어요.
만약 이게 움직이면은 이렇게 해서 툭툭 때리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그렇게 확인하는 방법도 크게 도움이 되죠.
칩샷 연습 방법 하나. 클럽 헤드의 무게를 느끼는 스윙 연습. 먼저 좁은 간격으로 공을 일렬로 세팅한다. 둘째, 클럽 헤드의 무게를 느끼기 위해 그립은 가볍게 잡는다.
셋째, 티 위에 놓여진 공을 차례로 맞춰나간다. 넷째, 이때 공을 친다는 느낌보다는 잔디를 쓰는 기분으로 클럽 헤드의 무게를 느끼며 스윙의 리듬과 템포를 익힌다. 칩샷 연습 방법 둘, 왼손목을 고정하는 연습. 첫째, 클럽을 팔꿈치까지 올려잡고 스윙 연습을 한다. 둘째, 클럽 두 개를 연결해서 완전한 그립을 잡고 옆구리를 클럽이 가격하지 않도록 스윙 연습을 한다. 이 방법들은 장소에 구애를 받지 않기 때문에 매일 꾸준히 연습하는 것이 효과적이다.
자, 그린 엣지에서 똑같은 위치에 볼을 두는 것이 아니고, 자, 이렇게 해서 볼을 그냥 자연스럽게 던져 올립니다.
예.
이렇게. 자, 이렇게 던지고 또 이렇게 뭐 그냥 있는 그대로. 자, 이런 상태에서 지금 8번 아이언을 가지고 계속 사용을 했지 않습니까?
네.
프로 골퍼들은 이럴 때 샌드웨지, 9번 아이언, 7번 아이언, 5번 아이언, 또 퍼터 5개 클럽을 가지고 이 상태에서 각각 클럽 한 개씩 다 사용해서 핀에 근접시켜서 거기서 one putt로 마무리하는 연습을.
음. 음. 예.
그러면은 만약에 one putt이 안 될 때는 다시 돌아와서 다시 4개를 던져서 하다 보면은 어떤 때는 똑같은 방법을 가지고 뭐 몇 시간씩 해도 성공을 못하는 경우도 있고, 또 이제 뭐 잘하면 또 한 번에 될 수도 있겠죠.
네. 예.
자, 우리 유혜정 씨는 과연 어떻게 할 수 있는지 한번 보죠.
스윙이 빨라서 낙하 지점이 그린 엣지가 여기에 떨어지니까 아무래도 짧았죠.
예. 예.
자, 그러면은 4개의 볼이 그린에 올라왔지만은 과연 one putt으로 마무리할 수 있을지 한번 자, 퍼트를 가지고 자, 한번 사용해 보죠.
예.
아, 잘했습니다. 자, 다음에 4개를 반드시 넣어야 되니까.
네. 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아무래도 이제 길이는 저거죠.
네.
자, 저걸 또 넣어 보십시오. 자, 두 번째 볼
아.
지나갔죠.
예.
자, 이렇게 되면은 다시 볼을 집어서 원점으로 돌아가는 거죠. 자, 이런 연습은 긴장을 이겨내야 되고 클럽마다 각각 다른 클럽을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
네. 네.
그래서 이것만 잘 되면은 실전에 가서 어떤 경우든 잘할 수 있다는 이야기죠.
예, 볼이 어디에 떨어지든 이제 생각이 어떤 채를 몇 번을 그리고 몇 대 몇의 비율로 그린에 떨어뜨려야 되나 이런 걸 이제 딱 머릿속에 떠오르니까 훨씬 더 실전에서 예.
그렇죠? 네. 도움이 되죠. 어떤 상황에도 클럽 선택을 잘 할 수 있고 또 제일 중요한 긴장감을 이겨내는 능력이 뛰어날 수밖에 없죠.
네. 예.
우리도 프로의 훈련법으로 연습해보자. 첫째, 연습 그린 주변에 4개의 공을 아무렇게나 던진다. 둘째, 5번 아이언, 7번 아이언, 9번 아이언, 샌드웨지를 모두 한 번씩 사용해서 온그린 시킨다. 셋째, 온그린된 4개의 공을 원 퍼팅으로 홀인 시킨다. 넷째, 하나의 공이라도 실패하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고 모두 성공할 때까지 훈련을 계속한다.
세계적인 명골프 남아공의 게리 플레이어는 골프에서 행운은 그냥 얻는 것이 아니고 피눈물 나는 노력에 의해서 쟁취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의 행운을 잡기 위해서는 꾸준한 노력에 의해서만 얻어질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열심히 연습해서 행운과 좋은 스코어를 함께 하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